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오늘도 아침에 나를 일으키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기쁨의 근원은 아버지이심을 고백합니다. 모든 순간 나를 바라보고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항상 기뻐하라 명령하신 대로 오늘도 기뻐하겠습니다. 기뻐할 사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모든 것에 기뻐하겠습니다. 멈추어 있는 것 같은 인생이어도 기뻐하겠습니다. 고난이 와서 어려움을 당해도 기뻐하겠습니다. 오늘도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하나님을 향해 기도합니다. 나의 존재가 기도가 되어 오늘을 살기 원합니다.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되 싫어하는 것이라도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로 구할 필요도 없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믿습니다. 주어진 뜻을 내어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하지 말게 하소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에 기록된 뜻을 행하는 날이 되기 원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실천할 힘과 능력을 허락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